요새는요, 무당 공장이잖아요.
네네.
에? 하나 내고 얘 못하면 얘 제외하고 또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하고 또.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그, 최근에 이제 피해자분들이 사실 좀 많이 오시잖아요.
네. 네. 네.
무속인분들한테 좀 당해서 오시는 분들.
네.
근데 사실 대부분이 일반인도 있지만 거의 이 세계에 몸담고 계신 분들, 특히 애동 제자분들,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오신다고 선생님 하셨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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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참. 이분이 한 스물네 살이나 다섯 살 정도 됐나 봐요.
네.
몸이 아파서 신굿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한테.
음.
근데 신굿하는 동기에 엄마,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신굿을 하면서 진행을 하면서.
네.
그러면은 이 굿을 갖다가 멈춰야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걷다가 신굿인지 뭔지 진옥인지 이게 짬뽕이 돼버렸더라고요. 그래갖고 얘가 신을 받은 건지 안 받은 건지 아무것도 모르겠다는 거야.
음. 음.
그럼 어떻게 해요? 정리를 해야지.
음.
그러면서 저한테 묻기를 신 받으면 잘 된다라는데 그 말이 정말 맞아요? 그러더라고. 그거 다 거짓말이야. 신 받는다고 해서 처음부터 배부르고 등 따시길 수는 없어.
음.
어? 우리 예전에 우리가 신을 받으면 신엄마의 빤스도 빨아주고 세탁기도 돌려주고 음식도 해서 해주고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배웠는데, 기본적인 것부터 배웠는데 요새 기본적인 예의를 배우려고 하는 제자들이 어딨냐?
음. 네.
이게 지 성격하고 안 맞으면 때려치고, 어?
그쵸, 그쵸.
나이가 조금 많고 나이가 선생님 적으면 또 지가 너 나이가 많은데 대접 안 해줘 때려치고, 어? 또 거기에다가 어리면 어려서 또 때려치고 내 마음을.
음.
요새 각기 이 성격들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어?
음, 그쵸.
다양한데 누구한테 비율을 맞춰서 가야지 되냐 그래요. 그리고 신굿탄을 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은 하는 것도 그분의 판단이고 주는 것도 그분의 판단으로 해서 돈을 주잖아요.
그쵸, 그쵸. 네네.
신굿한 분들도.
네.
그러면은 급하게 서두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신굿을. 이 안에 끝내야지 된다. 한 달, 두 달 만에 그냥 일사속결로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냥.
네.
응? 이거 이렇게 하니까 끝내야지 된다. 그 신굿 바로바로 해.
음.
산선 바로바로 돌아. 법당 차려야지 돼. 거기다 점봐야지 돼. 점사가 안 나와. 누가 왔는데 무서워. 점사가 안 나와서.
네.
이게 현실이거든요.
네네네.
거기다 갔어. 또 한 달 다녔는데 또 뭐를 또 해야지 된대. 선생이. 잘못된 선생이다. 자꾸 뭔가 구슬시키는 잘못된 선생이라는 걸 판단을 하셔야지 돼요.
음, 보통 그러면 신고 한 번에 끝나는 건가요?
아, 한 번에 끝나지는 않아요. 신굿은.
네.
그의 뜻을 받아들여야지 돼요. 내가 신굿을 어느 정도 해, 해갖고 잘 안정이 됐어요.
음.
그럼 바로 신굿이 아니에요.
네.
바로 어른들 옷맞이라고 해요. 우리가 어른들 대우한다고 그래요.
음.
그게 삼 년이 될 수도 오 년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저는 그 안에 아무것도 못하게 해요. 저는 그래요. 다른 선생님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는데 왜 아무것도 못하게 하느냐?
음. 음. 네.
굿하다 팠나.
그쵸.
저는 현실적인 부분하고 같이 공부를 시켜요.
네.
현실적인 부분? 야, 이건 현실인 현실인 거고 네가 할 건 하는 거야. 그럼 현실 속에 무속인들이 가장 필요한 게 뭐겠어요? 집이에요. 신당 안 줘요. 집주인들이 싫어해요. 향냄새가 나네, 뭐 냄새가 나면서 몰래 숨어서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음.
빌라나 뭐 이런 거 해갖고 월세로 받아갖고 신당이라고 얘기 안 해요.
네.
그냥 간판 못 걸고 그냥 메토 메토예요. 그냥 그 얘기만 해줘갖고 몰래 몰래 해요. 그게 숨겨서 해야지 된단 말이에요. 숨어서 하더라 이 말이에요.
음.
집을 얻을 데가 없으니까. 그런 것도 잘못했다고 봐요, 저는. 그냥 대놓고 얘기해서 이래 이래 하니까 무당이니까 이렇게 해주세요. 그 인정을 해, 하란 말이에요. 그럼 인정할 수 있는 곳에 들어가면은 내 어른도 기가 사는 거거든요.
음. 음.
근데 내 본인이 선택을 해서 신을 받았는데 집주인한테 무당이라고도 말 못해 쫓겨날까 안절부절하면 내 어른도 쫓겨나. 신당을 차려놨어. 뭐 화려하게 차릴 필요도 없어요. 애동은. 애동 법당 다 와야지 돼요. 근데 애동 법당 다 와야지 돼. 그걸 건너뛰고 탱화에 불에다 꽃에다 뭐 잔뜩 해놓잖아요. 그런 것도 필요 없다. 그게 뭐가 필요해요?
그쵸.
어? 손님하고 상담하듯이 이게 교류가 되어야지 돼요. 대화가 되어야지 되고 내가 낸데 하면 안 된다고요.
음.
요새는요 무당 공장이잖아요.
네네.
에? 하나 내고 얘 못하면 얘 제외하고 또 하나 갖다 놓고 이렇게 하고 또 여기서 샘 부리게끔 해갖고 얘 또 떨어지게 만들고 얘가 돈이 없으면 또 여기까지만 보고 얘 쳐다보지도 않잖아요.
음.
그런 거 겪으신 분들 많을 거예요. 애동 제자분들 중에 그런 거 겪으신 분들 많을 거야.
음.
저는 그래요. 신을 받기 전에 네가 최고로 잘할 수 있는 일을 먼저 선택을 하라고 해요. 네가 뭘 잘할 수 있니? 직업적인 게 됐든 뭐가 됐든 일단 최선을 다해라. 최선을 다하고 결정해라. 급하게 가지 마라. 어? 급하게 가다 보면 항상 탈이 난다. 나도 무당이지만 나는 때려치고 싶다. 지금도 때려치고 싶고 그 전부터 때려치고 싶었어. 이 길이. 힘든 것도 있지만은 인간에 치우치다 보니까 때려치고 싶은 거예요. 제가 무수히 말하는데 나 하나로는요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근데 인간들로 인해서 망조가 들어요, 사람은요. 그러면은 선생들이 분명히 주입식 가스라이팅이 돼요. 서울에 가면은요, 여기 뭐 서울에는 말 그 말대로 그렇잖아요. 스타벅스라고 하잖아요.
네.
제자들 스타벅스처럼 내는 거예요. 서울에는. 하나 내면은 아리가또 해야지 돼요. 선생한테. 정말 아리가또. 단체로 움직이잖아요. 선생님 뭐 하면 발자취 다 움직여야지 되고 선생님한테 잘 보이려고 하고 그런 스타벅스를 얘기하는 거고, 동네 소도시들은요 그냥 뭘로 비유, 비유할까?
그렇죠.
그냥 백다방이야. 백다방 제자들이야. 그렇게 중심들이 없는 제자들도 있고 인간의 중심인지 신의 중심인지를 빨리 판단하셔야 돼요. 무조건 신 받는다고 해서 다 해결되는 건 아니다. 네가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하고 나중에라도 시간이 지났어. 이걸 안 받으면 안 될 것 같은 제자분들이 있어요.
네네.
그러면은 신주단지라도 모셔놓고 그냥 빌고 가도 되니까 생각을 조금 많이 바꿨으면 좋겠어요. 이게 백 명이면 백 명이라고 해서 우리가 신을 받는다고 해서 다 불리는 게 아니더라 보니까 거기서 특출난 선생님들이 있다.
네.
특출난 제자들이 있고 정말 신에서 발칵 돼야지 되는 제자들이 있는데 무조건 갖다 붙이잖아요.
네.
다 조금만 느낌 있고 조금만 기가 있으면 조금만 꿈을 꾸고 그러면 그것도 고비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 수가 있으니까 한번 더 한번 밟고 지나가시란 거예요. 짚어보고.
음, 알겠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